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엑시인피니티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엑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좀 많이 올랐죠. 근데 육십일선을 뚫진 못했어요. 육십일선을 뚫어야만 사실은 추세가 바뀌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육십일선을 뚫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단기간에 승부가 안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지금은 뭐 일일비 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오르는 갑다 빠지는 갑다 그 정도만 하시면서 매달 일 회씩 차곡차곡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엑시인피니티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저는 오늘 아침에 에이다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는 이제 하드포크를 한다라고 또다시 발표를 했고, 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월 이십이일로 잡혔죠. 또다시 뭐 버그 얘기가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하드포크를 발표를 한 만큼 분명히 단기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고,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습니다. 덩치가 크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 자체가 낮아요. 조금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 단타로 짧게 끊고 가는 거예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에이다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에이다 보시면 이렇게 십일선 위로 올라와서 계속 올라가는 양봉이 계속 나왔죠. 어제 같은 경우 이십일선, 육십일선 일단 한 번에 돌파를 했고 백이십일선까지 딱 찍었어요. 백이십일선 저번에 넘었을 때 앞자리 팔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 내려왔고 다시 재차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하드포크가 연기만 안 된다면 아마도 쭉쭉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터져서 이제는 조금 더 지켜볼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 엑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엄청난 뭐 호재 이런 건 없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지금도 이만 원이지만 이것도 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우리가 당당치킨 그리고 지금 마트에서 반값 탕수육 이런 것들 하죠. 지금 소비자들이 줄 서서 당당치킨을 사고 있습니다. 왜? 싸니까. 그죠? 싸다라는 이유가 엄청난 호재예요. 근데 투자 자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주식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삼성전자 주식이 지금 현재 오만 원대죠. 진짜 많이 내려왔어요. 근데 이것도 추가적으로 더 빠진다 막 이런 얘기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싸니까 계속 사는 겁니다. 물론 물렸으니까 물타기 하는 분들도 있지만 싸다라는 느낌, 지금부터는 밀려도 많이 안 밀릴 거다라는 심리 자체가 삼성전자에 계속 매수세를 유입시키고 있는 거예요. 엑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삼성전자와 직접적인 비교를 할 만큼의 사이즈가 되는 것도 아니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낙폭 절반만 회복해도 지금부터 네 배 올라가요. 이런 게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근데 이걸 단기간에 승부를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아직까지 긴축이 끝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 모아가셔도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내가 이날 샀는데 예를 들어서 팔월 말일, 팔월 삼십일일 날 샀는데 지금 이게 올라가서 좋아야 되나요? 아니요, 좋아할 필요 없어요.
나 니 말 듣고 이만 삼천 원에 샀는데 지금 울어야 되나요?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이거 지금 어차피 단기간 승부 안 나니까 조금 장기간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예전에 한참 유행했던 적립식 펀드라는 게 있어요. 적립식 펀드 개념으로 우리가 가져가 보는 겁니다. 매달 조금 조금씩 삽니다. 많이 사지 마세요. 조금 조금씩만 사면 돼요. 한 달에 뭐 열 개를 사도 되고 아니면 십만 원치를 사도 돼요. 그냥 조금 조금씩 사보는 거예요. 매달 꾸준하게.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거 모아가는 재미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긴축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이제 올리는 건 아마도 뭐 내년 초? 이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근데 한동안 유지를 시키겠죠. 유지를 시키다 보면 어느 정도 인플레가 꺾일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점점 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생겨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저점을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모아 가셔야 되고, 적은 수량이라도 내가 들고 있어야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요거는 모아 가볼 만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장 자체가 조금 어렵죠. 네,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계속 계속 이렇게 지금 내려가고 있지만 분명히 턴을 하는 시점이 와요. 이 시점이 언제가 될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조금씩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 흐름이니까 일단 욕심을 내지 말고 단타로 들어가는 코인들은 어떻게든 단타로 그냥 끝내야 돼요. 그냥 수익 보고 나면 미련 없이 정리하고 일정 부분 현금을 계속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이런 긴축장에서, 하락장에서는 결국에 현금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이 나중에는 진짜 부자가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번 기회를 놓치면 뭐 경제 사이클이 뭐 십 년 단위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치면 막 이천삼십오 년, 이천사십 년 이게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이맘때가 돼야 또다시 기회가 올 수 있어요. 지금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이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에이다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